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1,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1, 높이가 3인 원뿔이 있대. 자, 밑면이 여기겠지. 얘의 반지름의 길이가 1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1이야. 여기서 여기까지 1. 그 다음에 높이가 3인, 높이가 여기 3이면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가 3이야. 요 높이 3, 여기가 1, 여기가 3인 원기둥이 있는데 거기에 내접하는 꽉 낀 원기둥, 원뿔이 있는데 그 안에 원기둥이 내접한대. 원기둥 어떤 건지 알겠지? 요 안에 있는 얘가 내접한다고 지금. 근데 조건이 뭐니? 얘 원기둥의 부피가 지금 선생님 색깔 칠한 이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가 돼야 된대. 그래서 식은 원기둥의 부피식을 만들어야 돼. 그 값을 최대가 구하기 위해서. 원기둥의 부피는 밑면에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높이. 높이. 이게 원기둥의 부피지. 그래서 <laughs> 우리는 여기 원기둥의 반지름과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그게 나와 있는 힌트 1, 3을 이용해서 풀어야 돼. 선생님 원기둥 조금 클로즈업해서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돼 있지, 원기둥이. 자, 원기둥 내가 뭐 구해야 된다고? 요거 구해야 된다고. 반지름 얘 구해야 돼. 얘. 얘. 그 다음에 요 높이도 구해야 돼. 그래야지 부피를 구하는 식을 나타내야 되는 거니까. 자, 어떻게 구하냐? 이거 닮음 이용합니다. 높이는 얘랑 얘랑 직각으로 이렇게 만나는 게 이걸 높이지, 그치? 근데 이 여기서 전체 길이가 3이고 내가 궁금한 게 얘가 x야. 그러면 누구누구 닮음이냐면 선생님 지금 색깔 칠하는, 하늘 색깔 칠하는 거 잘 보세요. 어떤 거 닮음이냐면 얘와, 그치? 작은 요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노란 주황색으로 할게. 요 전체 이 삼각형 얘가 닮음이야. 서로 AA 닮음이야. 어떻게? 직각 하나, 직각 높이 구하기 위해서 직각 하나 하나와 그 다음에 공통각 이렇게 끼고 있어서 AA 닮음이야. 즉 큰 삼각형 주황색 삼각형이 밑면이 지금 1이고 높이가 3이잖아. 어떻게 밑면하고 높이 관계가 1대 3이거든. 그러면 하늘색 있는 작은 삼각형도 1대 3이야. 그리고 내가 여기에 있는 반지름을, 원기둥의 반지름을 x라 한다면 여기는 3x가 되는 거지. 이해되니? 그리고 요 3x면 요 높이는 3-3x가 되는 거야. 전체 3에서 3x를 뺀 게 여기니까.
정리됐지? 어떻게? 얘가 x라면 얘는 3x가 되고 그래서 여기는 3-3x가 되는 거지. 그래서 원기둥의 부피 구하러 갑니다. 원기둥의 부피는 V는 반지름 x제곱 파이, 그지? 밑면적 곱하기 높이가 얼마? 3-3파이, 3x. 얘는 3분의 1 안 해야 돼. 얘는 원기둥 뿔이 아니고 원기둥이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공통인수 꺼내지, 그치? 공통인수가 누구니? 3이지. 3으로 꺼낼게요. 그러면 3 파이 하고 지금 x제곱, 3파이 x제곱 일단 써놓자. 그럼 1-x인데 이 x제곱을 안으로 넣을 거예요. 왜? 도함수 구하기 위해서 여기 안에 넣을 거야. 그러면 3파이만 앞으로 나와 있고 x제곱 마이너스 x의 3승 이렇게 되는 거겠지. 여기에서 v 다시 v prime 도함수 구합니다. 왜? 최대값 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3파이 얘는 어차피 뭐 아무것도 안 될 거고 이 안에 거 도함수 하면 2x 마이너스 3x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에 공통인수 x 넣으지. 그러면 3파이 x 앞으로 빼고 2 마이너스 3x가 되는 거야. 그러면 x가 제로가 되는 게 누구니? 아, 여기 v가 제로가 되는 게 x는 0, x는 3분의 2야. 그치? 그래서 쌤 그려볼게. 얘가 x고 얘가 0이고 얘가 3분의 2고 얘가 x에 대한 몇 차 그래프? 3차 그래프네. 그치? 3차 그래프야. 죄송합니다. 이거는 V고 V prime 그리고 있지. 얘가 2차 그래프인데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그림 모양은 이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니까. 그럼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해서 대략 개형을 그리면 내려왔다가 잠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 그래프야. 그치? 근데 지금 x는 뭐니? x는 길이니까 맞네. 그럼 0에서부터 봐야 되네. 0에서부터 쭉 보는데 최대가 되는 애가 누구니? 그렇지. x가 3분의 1일 때, x가 3분의 2일 때 최대값 v가 됩니다. 그치? 그럼 v는 3분의 2를 넣어야겠지? 그치? V가 어떻게 되니? 씨. 아, 이거구나. V식이 이거다. 우리 여기다 넣자. 여기에다가 x에 3분의 2를 넣을게요. 그러면 얘 v는 3파이 곱하기 3분의 2니까 9분의 4 마이너스 3승이니까 27분의 8. 저놈의 새끼 왜 저래 짓는데 27분의 그러면 하면 3 하면 12. 12 마이너스 8. 그러면 3파이 곱하기 27분의 4고 27분의 12파이. 답은 최대 부피는 27분의 12파이입니다. 123번. 죄송합니다. 얘는 부피고 우리 여기서 멈췄어야 됐었어. 지금 부피를 구하는 게 아니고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반지름의 길이 x는 3 여기서 멈춰야 됐다. 알겠지? 답은 x는 3분의 2입니다.